갑작스러운 지인의 별세 소식을 방금 들었습니다. 그 소식을 듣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우리 인생은, 인간의 목숨은 하나님께 달려있기에 더욱 깨어 있어야 함을 또 절감합니다. 그리고 내가 무릎 신학교 안에 있다는 사실이 새삼 귀하고 감사함으로 다가왔습니다. 우리의 건강을 더 잘 지키도록, 그리고 우리의 지식을 넓히도록, 하나님과 소통하도록 도와주는 무릎 신학교가 옆에 있어서 참 든든합니다. 이 무릎 신학교 안에서 나도 치유받고 성장하고 또 이곳에 오는 은사자님들을 또 치유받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잘 해야 되겠다고 다시 한번 다짐해 봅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